반갑습니다. 청렴전도사 한상철입니다. 오늘은 공공재정환수법의 핵심사항, 적용 범위와 다른 법률과의 관계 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공공재정환수법 핵심 사항입니다. 공공재정환수법이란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된 부정이익 환수 및 제재에 관한 법률로서 공공재정지급금을 부정 청구했을 시에 이에 대해 해당 지급금의 환수뿐만 아니라 경우에 따라 제재부과금의 부과 및 명단을 공표할 수 있는 일반법입니다. 여기서 일반법이라 함은 부정 청구된 공공재정 환수에 대한 관련 사항들을 적시하여 지역, 사람, 사항 등 일반적이고 포괄적으로 적용되도록 제정되어진 법률을 말합니다. 기존의 재정환수는 개별법 적용을 받아 국한적이고 각 법조항별의 기준이 상이하여 환수 및 제재에 한계가 있었습니다. 부정청구에 대한 신고는 누구든지 할 수 있으며 신고자는 안전하게 보호받게 됩니다. 부정신고자 및 신고 조력자는 신분보장, 비밀보장, 신변보호조치를 받을 수 있으며 신고에 따른 자신의 범죄가 발견된 경우에는 형을 감경받거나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공재정환수법 적용입니다. 공공재정환수법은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 및 적용되며 이후 최초로 지급된 공공재정지급금에 대한 부정청구부터 적용됩니다. 예를 들면 매월 지급받아온 공공재정지급금의 부정청구가 이천이십 년 삼월에 적발된 경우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지급된 공공재정지급금을 제외하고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이후 지급된 공공재정지급금이 부정이익에 해당합니다. 공공재정환수법의 제정 의의와 핵심 근거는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일반법의 적용을 통해 부정청구에 대한 적극적 대응이 가능하게 되어 부정청구에 대한 부당이득의 환수, 제재부과금 부과, 부정청구 신고자에 대한 보호 및 보상을 통하여 공공재정관리체계의 혁신적 계기를 마련한 점입니다. 다음은 공공재정환수법 적용 범위입니다. 공공재정환수법의 적용 대상은 국회, 법원, 행정기관, 지방자치단체 등 모든 공공기관 소관의 기관 및 단체들에게 지급되는 각종 공공재정 지급금을 말합니다. 여기서 적용되는 공공기관이란 헌법기관, 중앙행정기관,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 운영에 관한 법률상 공공기관, 공직유관단체, 각급 국공립학교이며, 한 걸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헌법기관은 국회, 법원, 헌법재판소, 선거관리위원회, 감사원이며, 중앙행정기관은 정부조직법에 따른 중앙행정기관, 개별법에 따른 국가인권위원회 등 행정기관이고, 어, 지방자치단체는 광역자치단체, 기초자치단체, 그리고 시도교육청이며, 어, 각급 국공립학교는 초중등교육법, 고등, 고등교육법, 유아교육법 및 그 밖에 다른 법률에 따라 설치된 각급 국립, 공립학교입니다. 어, 사립학교와 언론사는 이 법의 적용 대상이 아닙니다. 공공재정환수법에 적용해서 배제되는 범위는 어, 아래와 같습니다. 어, 국세기본법, 지방세기본법 및 관세법 등에 따른 조세를 부과 징수하는 경우, 부담금 관리 기본법에 따른 부담금을 부과 징수하는 경우, 벌금 과료, 몰수 추징 및 과태료를 부과 징수하는 경우, 국가계약법 및 지방계약법 적용을 받는 사항과 그에 준하는 계약관계에 해당하는 사항입니다. 다음은 공공재정환수법의 다른 법률과의 관계입니다. 공공재정환수법과 다른 법률과의 관계를 정한 것으로 다음 사항은 다른 법률을 우선 적용시키는 경우입니다. 공공재정지급금 지급 중단, 부정이익의 환수, 제재부과금 부과, 가산금 및 체납처분, 부정청구 등에 대한 조사, 지급 중단, 환수, 제재부과금, 가산금 및 체납처분에 대한 이의신청 또는 불복 절차, 명단 공표, 부정청구 신고에 대한 포상금은 해당 법 내용을 우선 적용하고 관련 조항이 없으면 공공재정환수법을 적용합니다. 예를 들면 어, 지역 땡땡협회장 A가 어, 지방재정법에 따른 보조금을 부정 청구하여 지급받은 경우 그 보조금 지급 근거 법률이 우선 적용하되 지급 근거 법률에 관련 조항이 없으면 공공재, 공공재정환수법을 어, 적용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청렴전도사 한상철이었습니다.
어, 청렴이 무엇이냐고 저에게 묻는다면 저는 어, 청렴은 부정청탁 안 하고 금품 등 수수 안 하는 것은 기본이고요. 공정하게 업무 처리하고 민원인을 친절하게 응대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배려를 더한다면 청렴이 완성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부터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실천해요. 화이팅!